오늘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인 한국무브넥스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현대차 인도 법인이 빠르면 구월 아이피오 예정이다. 최대 사조 구천억에 달하는 자금을 조달할 것으로 보인다. 이는 인도 증시 역대 최대이고 아시아 지역에서도 몇 년 내 최대 규모다. 인도는 세계 삼 대 자동차 시장으로 현대차는 인도 내수 시장 이 위 수준이다. 인도 시장에서 연간 팔십만 대 이상을 판매하고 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는 현대차 인도 법인 아이피오 뉴스가 나온 뒤 급등했다. 이후 추세를 살리지 못하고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다. 예정대로 구월에서 시월 상장이 가능할지는 알 수 없으나 아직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겠다. 한국무브넥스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 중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이다. 이천이십삼 년 초 한국프렌즈에서 한국무브넥스로 사명을 변경했다. 주요 생산품은 하프, 샤프트 및 axle 등의 자동차 부품이다. 하프 샤프트는 엔진과 변속기로부터 나오는 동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Axle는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부품으로 동력 전달, 제동, 조향 등의 기능을 담당한다. 위 부품들은 전기차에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로 전환해도 케이펙스 투자 부담은 크지 않다. 하프 샤프트와 axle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대부분 현대기아차에 납품하고 있다. 한국무브넥스는 서한그룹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으며 범현대가로 분류된다. 매출을 알아보자. 자동차 부품 기업이 그렇듯 오피엠이 낮다. 연간 매출이 일조가 훌쩍 넘는데도 시가총액은 천오백억에 불과하다. 그나마 최근 현대차그룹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소폭이지만 오피엠이 상승했다. 원가율과 판관 비율에 큰 변화는 없다. 다만 매출 규모가 커짐에 따라 원가율이 하락으로 영업이익 증가에 보탬이 되고 있다. 한국무브넥스의 주력은 자동차 부품이지만 일부 프렌지 사업도 진행 중이다. 수주잔고는 거의 프렌지 부문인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수주잔고는 영이다. 이천이십 년 중국 및 인도산 프렌지 백사십만 개를 국내산으로 둔갑시켜 납품한 것이 발각되면서 사업을 축소하는 게 아닌가 싶다. 전현직 임직원 여섯 명 실형 선고받음. 지역별로는 한국이 여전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 현대차 미국 진출에 맞춰 미국, 멕시코 비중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다. 자회사인 서한오토 조지아가 미국 조지아의 전기차 부품 공장을 건립 중이다. 올 하반기에 가동 예정인 현대차 조지아 공장 전기차 건립에 맞춰 완공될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미국 비중이 더 늘어날 예정이다. 유동 비율은 안정적인 편이지만 부채 비율은 살짝 높다. 한국무브넥스 주가 전망을 알아보자. 먼저 월봉이다. 화신, 서연이화, 성우하이텍, 에코플라스틱 등 자동차 부품 강세 국면에서 한국무브넥스 주가도 세 배 가까이 급등했다. 다음은 주봉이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기준봉 하단을 지켜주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 중이다. 작년에 비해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상승 초입으로 본다면 의미 있는 거래량 증가다. 세 번의 바닥 확인 뒤 거래량 동반 급등이 나왔다. 거래대금은 약 백오십억 수준이다. 현재는 이십, 육십일 선을 지켜주고 있다. 다음 주면 이십 선, 육십 선 골든 크로스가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바닥을 단언할 순 없지만 주봉과 일봉상 몇 차례 확인되었기 때문에 나름 신뢰도가 높다 볼 수 있다. 바닥 이탈을 손절 기준으로 잡고 분할 매수해 볼 수 있겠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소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